접안 우리 성공한 거야? 어?
어, 나 맞아. 이거 신고해야 되지. 아, 예, 저희 그, 그 추자도 저희 토리스호인데요. 그 추자도 그 접안했다고 그 신고 접수하려고 전화드렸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뭐 해야 되죠? 물 채워야 되나?
물 먼저 채워야 되지 않나?
어, 물부터 채워야지. 아성 가자.
빨리 하자, 빨리! 빨리 하고 짜장면 먹자.
야, 이상한데? 육지에 내리니까? 흔들려야 되는데.
잠깐, 꼬일 것 같은데? 아, 이거 다 꼬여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엄청 기네. 어휴, 형,
이게 너무 꼬여 있어요, 줄이.
와, 와, 이거
이 끝에 이거 지금 형이 풀, 내가 풀어놓은 거 있잖아. 규필아, 이거 지금 빨간 거 요거. 어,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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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성이 그거. 거기부터 풀어. 그럼 또 풀릴 거야.
형, 좀만 천천히 가면 해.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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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필아, 여기.
이거 빼야 되는데?
아, 정말 물을 차면 꼭 아껴서 써야지. 잘 써야지.
형, 가십시오.
물 틀었어, 아성아?
아니, 아직, 아직. 이거 꽂아야지.
안 틀었어요. 제가 사인을 못 받을 것 같아서.
저기, 남길아. 저기. 지금 뛰어가면 돼.
이거 물 아껴 써야지, 이거. 아유, 이거 호수 한번 했다, 이게. 이 장난 아니구나, 이거.
머니까 시간이 좀 걸리지.
아, 너무 긴 데서 그 호수를 그 연결을 하니까 그거 진짜 그거 힘들었고 물이 진짜 힘드네. <laughs> 물 채우는 거. 아니, 바다 위에 있는데 물이 모자라. 음. 그럼 간짜장 네 개 짬뽕 국물 하나만 시킬까요?
탕수육은 안 먹어도 돼?
먹어도 돼요?
그럼.
<laughs> 뭐라 할까 봐.
아, 이거 고생했는데 뭐 먹어야지. 잘 먹어야지. 뭐 다른 거 먹어도 돼.
알았어. 아니, 탕수육.
탕수육? 고.
오케이.
탕수육 시켜요?
어. 예, 거기 반점이죠? 아, 예. 아, 목리항 저 선착장입니다. 요트 세워두는데 간짜장 네 개에 탕수육 하나에 짬뽕 국물 하나요. 천천히 오시면 됩니다. 네, 좀 기다리세요, 그러면. 네, 고맙습니다.
뭐 신호음이 났어. 삐삐삐.
아야.
와우. 쉣. 어? 오바이트 한다. 장과!
물 잠그라고요?
제가 갈게요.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배를 타고 저기서 여기까지 와보니까 이렇게 보는 바다가 사뭇 완전 달라, 느낌이. 저기 고기잡이 배다. 이게 밤 항해할 때는 진짜 저런 배들이 반가운데, 반가울 텐데. 그지? 물 다 넣었나?
우리 밖에서 짜장면 먹는 거죠, 오빠?
어, 밖에서 좀 먹자. 형 밖에 좀 쉬자 그러면은 오늘 저 캠핑용 저 대충 깔고. 제가 깔게요. 어차피 이거 한번 장비 한번 보긴 해야 되거든요.
다 끊으면 돼? 이게 뭐야?
그거 두 개는 아니고.
이게 뭐야?
몰라, 다 끊어보자.
다 끊으려고?
구경이나 해보게요. 우와, 이거 저, 아, 어딨어 의자.
여기가 들어가는 데가 여기밖에 없니?
네. 아, 잠깐만요. 저 용기가 안 나왔고 너무 작게 만들었네. 안에.
그렇지. 어, 의자 맞아 이거. 요거 똑같은 거 세 개 끊으면 되겠다.
세 개 꺼냈죠?
이제 세 개.
그럼 전 서서 먹을게요. 아, 여기 있다.
나와 나와 이제.
저 테이블은 필요 없겠죠?
테이블?
네, 있긴 있는데. 끊을까요?
그래도 먹으니까 일단 들어간 김에 꺼내는 봐. 됐어, 나와.
저 올라갑니다.
응.
뱃사람 다 됐네.
일곱 시 십오 분에 온, 이십오 분에 온다고?
네. 어, 되게 좋다. 요즘 캠핑용품 엄청 잘 나오네. 아, 이렇게 예, 요령을 하니까 금방 되잖아. 그, 어, 뭐 나이스. 긴 게 저거야, 등이야. 남기랑 지금 하는 척 하는 거야, 또?
어?
아, 이쪽 빼요.
<laughs>
아,
안 된다. 어?
어, 짜장면 왔네.
여기 짜장면이에요?
어.
우와, 짜장면 이렇게 와.
와. 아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네.
얼마예요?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저 입구에다 놔도 돼요? 이거 그릇이에요.
아, 네네네.
아, 예, 예.
내가 내일 찾아갈 거니까.
아,
이거 철가방이랑 같이 놓으면 되죠, 사장님?
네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성우 오빠 어디 계시지?
와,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laughs> 대박이다.
왔어?
어, 지금 왔어요. 먹자.
앉으시죠.
에이.
자.
조금 어두운데. 잠시만요.
야, 야, 씨.
아, 이게 이런 거야?
이거 찍어 먹, 찍어 드실 거예요? 부어 드실 거예요?
찍어 먹겠지. 그렇지?
찍어 드시죠.
아, 그게 뭐 틀려?
찍어 먹어.
자리가 협소하니까 형 그냥 부어 먹을까?
아니야.
아, 뭐 상관없어 나는.
두 개대 이거. 야, 섬짜장면은 어떨까? 먹어보자. 탕수육이랑. 이거 그릇 저기 부고 주셔 다. 여기다 안에 넣어줄게 내가.
다 간짜장 시킨 거야?
응, 다.
네.
간짜장에 그 짬뽕.
짬뽕 국물 시켰어.
오케이.
야, 여긴 되게 독특하다. 간짜장이.
유니짜장이네. 고기 섞인 거.
여기는 다 독특하네.
와, 맛있겠다.
섬에서 먹는 짜장면이라.
어, 나도 섬에서 짜장면 진짜 아주 오랜만에 먹어봐.
난 처음 먹어봐.
섬에서?
네.
제주도에서 안 먹어봤어?
제주도에서 먹어봤겠지.
아, 먹어봤네. 마라도에서 먹어봤네.
여의도에서 안 먹어봤어? 뭐 하려고 형 해봐.
그럼 마라, 마라, 마라도 짜장면은 말아주냐?
여의도에서도 드셔봤잖아요. 아, 아닙니다.
알았어, 먹어. <laughs>
땡해줘, 씨, 빨리.
아, 네, 네.
<laughs> 얼었잖아, 너무 추워서.
아, 완전히 열었구나. <laughs> 나 이 정도일 줄은 몰랐지. 금방 녹을 줄 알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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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드시니까. 맛있는데, 짜장면?
되게 독특하다. 면이
면이 좋죠, 형.
면이 되게 얇다.
응.
음, 맛있네. 오리지널 국물 맛이. 아우.
어때?
어?
어때?
못 먹겠어. 와, 어? 소주 없이.
아, 난 또 맛이 없다고. 아.
맛있어, 엄청 맛있어. 지금 먹어봐봐.
너무 소주가 먹고 싶어.
그래서 이제 술 없이도 음식을 먹는 버릇을 자꾸 들여. 어? 왜들 그래? 술 없으면 음식 못 먹는 거
네가 막 그 느낌을 알아?
몸이 안 좋아.
그게 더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거예요. 그 기쁨을 모르니까.
음, 먹고 싶네.
난 딸 기쁨은 알아.
응? 뭐래?
다른 기쁨은 안 돼요.
아,
진짜.
아.
소주 땡겨 안 땡겨?
뭐 소주 같은 거 뭐 좀 좀 센 독주가.
비 온다.
응.
비 와요.
아니 형 어차피 이거 내일 가져가신다니까 오늘 우리 갖고 와서 먹어도 돼 지금.
아, 내일 가져간대?
짜장면만 넣고 탕수육이랑 짬뽕 국물이랑 갖고 들어가자.
응.
이동하자. <laughs> 절로 가서 앉아.
감사합니다.
아씨.
고생하셨습니다. 저기 앞에 건너편 배 봤어?
어, 봤어.
대박이지?
그래?
그러니까 저게 낚시하려고 저렇게 만들어놨나? 아니 사방이 전부 다 동그랗게 불이 다 다 파라락. 저거 저 지금 지금 형 지금 켜졌다.
오징어 잡으려고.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음, 오징어 잡으려면 저렇게 해야 된대. 지금 이 자리가 포인트래. 어.
그렇대.
어.
배에서 하는 거 아니야?
네, 여기서. 일로 던지면 돼.
날이 좀 괜찮으면 뭐 다만 한 시간이라도 한번 던져보지 뭐.
그래? 이따가 슬 나가서.
너무 할 거 없어.
뭐야?
있고.
비야?
와, 대박.
아, 야 낚시 오늘 안 되겠는데?
아.
이 낚시는 내, 낚시 매니아도 힘들어.
지금 통발 던지기도 비가 이렇게 오는데 애들 소나기인가?
와.
소나기인가?
아니 계속 오잖아.
어 아니 아까는 더웠잖아 엄청.
아까 훅 쏟아졌지 한꺼번에. 훅.
눈에 민박다니?
남길아, 나 솔직히 온 게 후회가 돼 너무.
왜? 왜?
맨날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있으니까
아 <laughs>
뭘 해야 되는데 내가 맏형으로서. 그래서 내가 정박하면 맨날 설거지하는 거야.
아니 형은 그게 캐릭터야.
센 게 임마 형 캐릭터지. 세고 임마.
형이 이게 그래서 형한테 엄청 좋을 거라니까.
아, 난 배멀미가 이 정도까지는 몰랐어. 이 정도일까지.
왜 이번엔 뭐 배라도 타니? 했는데 얘가 어? 어떻게 알았냐 그래가지고 나는 배 못 타. 배멀미가 너무 심해.
그래서 내가 잘 됐다, 잘 됐다, 재밌겠다 이랬지.
그러더니 악창까지 같이 가자는 거야. 아, 나 왔어.
어? 멀미 왔어? 아, 지금 안 되겠다.
아, 오늘 설거지는 내가 할게. 아, 나 별로 한 게 없어가지고.
쉬어, 오늘은 오늘은 형.
제일 그 내가 아쉽고 답답하고 미안한 게 제일 맏형이고 되게 등치도 제일 크고 그래서 모든 걸 다 해줘야 되는데 아, 이 배멀미에는 뭐 장사가 없으니까. 비 그쳤나 보다.
네. 그러신다고 했는데.
아니 그쳤어. 안 들이치잖아 빗방울이. 입질 한번 해볼까 가서?
네?
입질 한번 해볼까? 낮 분량이 없으니까 밤 분량이라도 형이. <laughs> 한 마리 잡고 싶어서 진짜로. 한 마리 잡아서 그 자리에서 라면에 끓여가지고 애들이랑 다 같이 먹고 싶었어. 와, 물고기 몰린 거 봐. 대박. 에이씨. 에이, 진짜 힘드네. 씨. 아유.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요. 미끼를 껴보자. 미끼를 껴보자. 이걸 맛있게 꽂아야 된다고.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좀 지나가겠습니다. 형, 잠깐만 움직이지 마세요.
음, 절로 갈 거지?
응.
새우 이끼를 다 했어?
네, 했는데 혹시 몰라.
되게 씨, 이끼가 있어 더 잘 잡히겠는데? 아, 여기 막 첨벙첨벙해 고기들이.
첨벙첨벙합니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뭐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대박. 먹고 갔네, 이거?
어?
먹고 갔어요.
먹고 갔어?
뭐가 입질인 거야, 도대체? 오호, 이놈 보소. 막 먹고 가, 허락도 없이.
형 잡았어?
어?
잡았어?
뭘 잡아? <laughs> 입질 오지도 않고.
어? 입질이 오지도 않아?
음.
자, 잡아볼까? 통발을 넣고 내일 아침에 꺼내보자. 이거 내가 보, 내가 보기에도 맛있어 보인다. 씨. 오! 우와. 못 알았어? 어.
타이 피라미들밖에 없어.
우와. 우와. 애기들이네?
우리 찌만한 물고기밖에 없어.
어휴. 야, 이거 언제 잡아? 에이씨. 야, 이거 물기는 하냐?
아, 나 뭐에 걸리는 거야, 자꾸.
뭐라고?
제대로 걸렸어. 난 수명을 다 한 것 같아. 아,
누가 오 분마다 올라온다 그랬어?
형, 저 샤워하고 올게요.
철수.
벌써?
이거 뭐 고기가 잡히지가 않아서 정리하자.
이따 밤에 샤워 한번 해야겠다.
따따따따따따따. 에헤. 물고기는 많은데 문어 오징어가 없구나. 에헤. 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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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다라 마바사. 정리하시죠. 어? 철수해. 난 그냥 혼자 사는 거야. 아니 나 낮에 너무 논 거 같아가지고 분량이 없어서 그냥 계속. <laughs> 수고했어 오늘. 어? 쳐줄게. 하나 둘 셋. 됐어? 오케이. 이러다가 잡는다고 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
Where we play.